안녕하세요. 오늘은 특히 그 환단고기라는 문헌을 중심으로 한번 파고들어 볼까 하는데요. 네, 우리가 보통 아는 고조선, 단군 신화 이전에 어, 또 다른 시작점이 있었다는 거죠. 바로 거발환 환웅과 그가 세웠다는 신시 배달국 이야기입니다. 이게 흥미로운 게 우리가 신화 속 인물로만 알던 환웅 있잖아요. 이 자료에서는 구체적인 이름, 그러니까 거발환이라는 이름이랑 재위기간까지 딱 명시된 초대 군주로 그려지고 있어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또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환단고기 기록을 보면 고조선 전에 와, 무려 천오백육십오 년 동안 신시 배달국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첫 임금이 기원전 삼천팔백구십칠 년에 즉위한 거발환 환웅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재위 기간도 구십사 년으로 꽤 길고요.
와, 기원전 삼천팔백구십칠 년이면 진짜 엄청나게 오래전인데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은 보통 신화적 인물로 생각하는 환웅에게 거발환이라는 구체적인 이름, 또 건국연도, 통치 기간까지 부여하면서 뭐랄까 역사적인 실존 인물처럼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환단고기의 주장입니다만.
네, 그럼 이 거발환 환웅은 어디서 왔나 그 기원 이야기도 좀 봐야겠죠. 천상의 환국에서 왔다고요?
맞습니다. 환단고기에 따르면 환국의 마지막 환인의 서자, 그러니까 아들 중 한 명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 환웅이 그냥 하늘에만 있겠다는 게 아니라 지상세계의 뜻을 뒀다는 거죠.
아, 그 유명한 구절. 웅상유의여 천하 기원인세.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겠다는 그 홍익인간의 뜻을 품었다는 거군요.
또 아버지 환인의 허락을 받고 통치의 상징인 천부인 세 개, 보통 검, 방울, 거울로 해석하죠. 이걸 받아서 내려왔다는 거예요.
어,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서사적이네요. 하늘의 존재가 인간을 돕기 위해 내려온다니. 그래서 무리 삼천, 아마 핵심 세력이겠죠? 이들을 데리고 태백산, 그러니까 지금의 백두산 신단수 아래에 도착해서 신시라는 도읍을 열고 개천을 선포했다. 이게 바로 기원전 삼천팔백구십칠 년이다. 이 말이죠.
네, 맞습니다. 그곳에 세운 나라 이름은 배달, 밝음의 땅이라는 뜻이고요. 초대 환웅의 칭호를 거발환, 겨발환이라고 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밝은 빛이 나오는 근원이다, 혹은 크게 밝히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데 결국 문명의 빛을 가져온 시조다, 이런 상징적인 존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 문명을 열었던 거발환 환웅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했을까요? 홍익인간, 재세이와 같은 통치 이념 아래서요.
네, 기록상으로는 정말 많은 걸 가르쳤다고 나와요. 뭐 불을 쓰는 법, 농사 짓는 법, 집 짓는 법 같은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요. 법이나 윤리 같은 사회 규범까지 인간 세상에 한 삼백육십여 가지를 주관하면서 문명을 전파했다고 되어 있거든요.
삼백육십까지 정말 많네요.
그리고 또 통치 조직으로 풍백, 우사, 운사 이런 직책을 두었다는 기록도 있는데요. 이게 단순히 뭐 바람, 비, 구름신을 모셨다기보다는 어, 농경사회의 필수적인 어떤 질서, 풍백, 경제, 우사, 또 교육이나 의례, 운사 같은 기능들을 분담시킨 상당히 체계적인 초기 통치 시스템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죠.
이게 진짜 곰이랑 호랑이가 말을 했다기보다는 뭐랄까?
그렇죠. 그렇게 보기보다는 당시에 아마 좀 더 발전된 문명, 그러니까 배달국의 문명을 받아들이고 싶어 했던 토착 부족들의 어떤 염원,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로 해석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아, 그럼 그 쑥이랑 마늘 먹고 햇빛 안 보는 시련은요?
그건 이제 새로운 문명 질서에 편입되기 위한 일종의 통과 의례나 뭐 정화 과정, 이런 걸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죠. 인내가 필요했던 거고요. 결국은 이제 곰부족, 웅족만이 시련을 통과해서 웅녀라는 여성으로 상징화되고 배달국의 구성원으로 받아들여지잖아요. 그리고 환웅과의 결합을 통해 단군왕검을 낳았다는 이야기는 어, 환단고기의 시각에서는 배달국과 고조선을 혈통적으로 이렇게 쭉 잇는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가 되는 셈입니다.
네, 이렇게 환단고기는 거발환 환웅부터 시작해서 배달국 그리고 고조선으로 이어지는 역사를 아주 명확하게 서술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 그러니까 주류사학계의 입장과는 좀 차이가 있잖아요. 이 부분을 좀 명확하게 짚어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중요하죠. 현재 대한민국 주류사학계에서는 음, 환단고기를 이십 세기 이후에 만들어진 위서로 보는 시각이 일반적입니다. 여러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기록된 내용들을 다른 신뢰할 만한 고대 문헌 자료나 아니면 고고학적인 발굴 결과와 비교, 교차 검증하기가 어렵다는 점이 크고요.
네, 다른 기록이 부족하다는 거군요.
그렇죠. 또 홍익인간이나 배달 같은 용어들이 과연 그 시대에 쓰였을까 하는 어떤 시대적 맥락에 대한 의문도 있고요. 결정적으로 기록된 연대, 그러니까 기원전 삼천팔백구십칠 년이라는 게 고고학적으로 봤을 때 좀 받아들이기 어렵다, 비현실적이다 이런 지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삼국유사 같은 데 나오는 환웅신화는 청동기 시대의 새로운 문명을 가지고 들어온 이주민 세력과 원래 있던 토착 세력이 결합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설화다, 이렇게 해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아, 그렇군요. 반면에 또 재야사학계나 민족사학 쪽에서는 전혀 다른 입장이죠.
네, 완전히 다릅니다. 이쪽에서는 환단고기야 말로 우리가 잃어버렸거나 혹은 왜곡되었던 상고시대 역사를 복원해주는 진짜 역사책, 진서라고 아주 강하게 주장합니다. 당연히 거발환 환웅도 실존 인물로 보고요. 오히려 주류사학계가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식민사관의 영향 때문에 우리 역사를 너무 축소해서 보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기도 합니다.
이 논쟁은 뭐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아주 뜨거운 감자죠.
네, 그렇군요. 정말 시각 차이가 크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환단고기에 기록된 제일대 거발환 환웅과 배달국의 시작에 대한 이야기를 좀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문명을 처음 열고 홍익인간이라는 아주 이상적인 이념을 펼친 시조로 그려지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이 기록이 과연 역사적 사실이냐 아니면 신화적 서사냐 하는 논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하지만 그 진위 여부를 떠나서 이 이야기 자체가 우리 민속 정신이나 문화에 남긴 유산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홍익인간이나 제세이화 같은 어떤 이상적인 통치 이념이라든지 지혜로운 지도자의 모습, 그리고 단군으로 이어지는 그 장대한 역사의 연속성 같은 것들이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우리의 정체성이나 기원을 바라보는 또 다른 하나의 관점을 제공해주는 셈이니까요.
네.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말이죠. 이 환단고기의 주장처럼 홍익인간이라는 이상이 정말 그렇게 아득한 옛날부터 우리 역사 속에 존재했다면요. 그게 실제 역사였던 아니면 그냥 만들어진 신화였든 간에 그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생각 자체가 이후 수천 년 동안 우리 한국인들의 어떤 집단적인 무의식이나 사회 정치적인 생각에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하는 점입니다.
와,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데요. 그 영향력에 대해서는 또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심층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의견 댓글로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